안녕하세요, 위폰입니다. 친구 추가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나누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친구 추가하는 방법은 어떻게 할까요? 보통 이제 베데스다 아이디로 친구 추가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친구 추가를 맺을 친구와 그리고 제가 동시에 게임에 접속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컨트롤 탭 키를 누르면 이렇게 소셜 키가 뜨게 되는데, 서버와는 상관없이 클릭하면 여기다가 친구 아이디를 적고 누르면 상대방에게 친구 추가 메시지가 가게 되죠. 근데 이때 문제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에이에스디에프 일이삼사라는 친구가 있다고 칩시다. 그렇게 해서 제가 친구 추가를 걸면 상대방에게 저는 위폰티비죠. 위폰티비가 친구 초대를 걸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를 누르면 뭐가 뜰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아무것도 안 떠요. 그러니까 이 닉네임이 어려우면 어? 뭐였지? 이렇게 됩니다. 이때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에이에스디에프 일이삼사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친구 추가를 보내면 친구도 바로 여기다가 클릭을 해서 위폰 티비 하고 티비 하고 보내야 됩니다. 그래야 서로가 보내면 그것이 맞아떨어지면 친구 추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전에 협의가 되어 있지 않고 누군가가 나한테 친구 초대를 보냈을 때 그 닉네임을 제가 순간적으로 외우지 못하면 어? 친구 초대 받고 싶은데 뭐였지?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게 좀 불편한 시스템이고 매우 매우 불편한 시스템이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폴아웃 칠십육에서 친구와 친구 초대를 받으실 분들은 항상 협의하에 서로의 베데스다 아이디를 교환하시고, 그리고 서로가 게임에 접속해 있는 상태에서 편안하게 주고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팁이라기보다는 뭔가 원망 섞인 친구와 함께 폴아웃 칠십육을 즐기고 싶으신데 친구 초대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짤막한 팁이었습니다. 자, 그럼 위폰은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